에휴, 힘들겠다. 힘들겠어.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래. 딱 보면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 뭐 떠오르는 거 없어?
영분의
그렇지. 영분의 영꼴. 분자도 영이고 분모도 영이야. 으흠. 이때 n의 값을 구하래. 극한값이 나왔잖아. 뭐 하고 싶은 게 하나 있긴 있어야 돼. 영분의 영꼴이니까
저거 그거 약분.
약분. 약분 어떡할 건데? x의 n승인데.
안 되죠? 미분?
미분계수의 정의로. 너가 미분하자는 얘기는 분모도 미분하고 분자도 미분해서 뭐 이렇게 풀자는 얘기지? 그 로피탈이라고 그래. 로피탈이 그렇게 안 떠올라? 로피탈 단어. 어? 하기사 뭐 캐피, 캐피탈이라고 하는 놈 꼭 있어. 아주. <laughs>
아, 로피탈이 뭐예요?
사람 이름이야. 어쨌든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모 미분해주면 일이고 분자 미분해주면 n x의 n 마이너스 일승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 값이 얼마다? 오다 이거잖아. 일로 보내. 그럼 일로. 그럼 n 빼기 사 빼기 삼이니까 n 빼기 삼이 오니까 따라서 n의 값은 얼마다? n의 값은 팔이다. 이건 사실 정상적인 풀이는 아니고 꼼수지. 어떻게 보면 그지? 응? 대학교 과정을 이용한 꼼수고, 원래 풀이는 보통 이거 치환해서 풀거든? 여기가 사잖아.
네.
이렇게 이거를 에프엑스로 두면은 에프엑스를 x의 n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두고 에프이를 딱 써보면은 이게 마이너스 사가 나와. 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사 나오지, 그치? 일의 n승 무조건 일이니까. 아, 뭔 생각해?
일 아니에요?
왜 일이야? 여기 일 대입하면 일 빼기 이 빼기 삼인데 마이너스 사지.
얘 제곱이잖아요.
일은 제곱해도 일이잖아.
얘 앞에 이가 있잖아요.
곱하면 마이너스 이잖아.
마이너스 이.
곱하기잖아, 곱하기.
아, 저걸 곱해서 제곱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곱한 다음에 곱해야지. 가로가 없잖아, 가로가.
그렇구나.
가로가 있으면 곱해서 제곱인데 가로가 없잖아. x만 제곱인 거지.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쓰냐면 사가 사가 사는 마이너스 에프일인 거잖아. 그래서 얘를 치환해. 얘를 에프엑스로. 사는 마이너스 f로 치환해주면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limit x가 뭘로 갈 때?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이라는 문제로 바뀌어. 이렇게 바뀐다고. 단 에프엑스는 우리가 정해놓은 x의 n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앞에 이런 거 있었잖아. 에프엑스가 뭐일 때 일 구하세요.
이상하다. 응. n을 구하세요. 앞에서 k 같은 게 있었나? 어쨌든 뭐 그래. 이런 문제로 다시 바뀌는 거라고. 응. 원래 풀이는 이거지만 거의 대부분 로피탈로 풀지. 편하니까. 어쨌든 이 방법도 기억을 해 두셔야 돼. 오케이? 답은 안 구해도 되겠지?
네.
답은 아까 구했잖아, 진짜.